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말씀 앞으로 나오게 인도하여 주시고 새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화가 우리의 삶 가운데 지금 이 순간에도 가득한 줄 믿습니다. 때로는 보이지 않는, 때로는 느껴지지 않는 것처럼 느껴, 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언제나 끊임없이 저희들에게 공급되어지고 있고 또한 그 사랑과 은혜 때문에 오늘 하루도 힘을 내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각 사람에게 어, 하나님께서 늘 동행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순간순간 허락되어지는 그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어진 하나님 말씀을 봅니다. 말씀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을 발견하게 하시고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는 귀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팔십오 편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셀라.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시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시편 팔십오 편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이제 오늘 시편 기자가 간구하는 내용의 말씀, 말씀입니다. 특별하게 하나님께 어, 죄, 범죄하였던 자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모든 죄들을 용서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는 내용의 말씀을 오늘 시편 팔십오 편에서 우리는 읽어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 땅에 부르시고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모든 힘과 능력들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을 아마 다들 믿고 경험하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또한 그 모든 인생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은 세밀하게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뜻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는 하나님의 영으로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신 줄 우리가 믿으며 살아갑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인생 속에서 만나게 되는 수많은 일들과 경험들은 모두가 하나님의 손 아래에, 하나님의 계획하심 아래에 있음을 저희들 늘 믿음으로 신뢰하고 또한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삶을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어, 죄악과 범죄에 노출이 되게 됩니다. 아무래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할지라도 인간의 육신의 연약함과 한계 때문에 세상의 유혹과 또한 하나님 이외의 우상에 빠져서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에 시간과 마음을 더 쏟을 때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 모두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연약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늘, 어, 범죄하고 늘 죄로 물들게 되죠. 이것은 세상 그 누구도, 어, 피해갈 수 없는 일입니다. 아무리 위대한 성자도 세상과 육신과 마음의 정욕으로부터 완전히 자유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예수님 이외에는 이 땅에 난 자들 중에 그렇게 온전하게 거룩함을 이룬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어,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역시 죄인이고 타인들도 그렇게 죄를 지을 수 있는 사람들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범죄하게 되었지만 그들이 주께로 돌아와 회개하고 엎드릴 때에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용서하시고 그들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드리는 내용의 말씀을 보게 되면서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은 회개의 기도 또한 거룩해지기 위한 기도들을 드려야 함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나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공동체를 위한 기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한 기도들도 나의 기도의 제목들 중에 한 자리를 차지해야 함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니까 세상에 용서하지 못할 죄는 없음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보셨을 때에 세상의 모든 죄는 우리 인간들 사이에서나 크고 작음을 나누게 되는 것이지, 하나님의 크신 그 시선으로 보았을 때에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죄는 다 거기서 거기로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서하지 못할 죄도 없고 용서받지 못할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도 없음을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들은 나의 죄가 더 작고 당신의 죄가 더 큽니다. 당신에게 더 큰 책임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시시비비를 나누, 어, 시시비비를 가리거나 혹은 내가 덜 죄인인 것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려고 우리가 발버둥치고 애를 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나오고 있는 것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그 죄라는 것은 경중이 나누어지지 않고 동일한 죄인 것이죠. 그렇기에 누구의 죄는 용서받을 만하지만 누구의 죄는 너무나 커서 용서받을 수 없다라는 것은 절대로 성경적이지 않은 해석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또 만약 우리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은 누군가에게만 용서를 주는 은혜의 십자가이고 누군가는 예수의 십자가라도 덮을 수 없는 큰 죄인이 누구, 죄를 누군가는 갖고 있다라는 것과 마찬가지의 이야기를 하는 것, 하는 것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상 기억해야 하는 것이 이 세상에 용서받지 못할 죄도 없고 사람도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 역시도 아무리 큰 잘못을 저지르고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떨어져 나왔다 할, 나는 그런 마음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품어주시고 우리를 이끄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시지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단칼에 쳐내시고 죄를 물으시고 심판을 하시는 거에 급급하신 분이 결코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범죄하였을 때에도 또 우리가 연약해져 있을 때에도 주 앞에 나와 회개함과 또한 주님께 긍휼을 간구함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금 정결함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나아갈 수 있는 일들을 우리가 더욱더 힘을 내어서 감당해야 되는 그러한 일들이 되는 것이죠.
이러한 마음가짐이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스스로를 바라볼 때에도 중요하고 타인을 바라볼 때에도 이것이 중요한 그러한 역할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죄라는 것이 결국 특정한 일이 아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의 멀어짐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음을 우리는 반드시 생각하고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께서는 가끔씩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죄악 때문에 분노하시기도 하시고 정, 어, 진노하셔서 죄를, 아, 벌을 내리시기도 하시죠. 하지만 오늘 말씀 오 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그렇게 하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라는 거예요. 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에게 어, 벌을 내리시고 징계하실 때가 있지만 그 징계하심과 벌을 내리심은 우리를 멸망시키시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한 사랑의 채찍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벌을 내리시는 그 모든 것들 속에서는 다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하심이 드러나고 있음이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시편 기자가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비록 우리가 죄를 지었고 우리가 연약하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지만 하나님은 긍휼하시고 오래 참으시는 분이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그 모든 죄를 우리가 주께 들고 나아갔을 때 한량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라는 그 신앙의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 나아가 회개하기만 하면 되니, 하나님이 용서해 줄 테니까 너무 염려할 필요가 없구나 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어느 정도 맞는 이야기일 수 있죠. 하지만 거기에만 머물러서는 우리의 신앙이 결코 성장할 수 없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 부분이 바로 오늘 팔 절과 구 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화평을 얻은 자들은 절대로 이전의 자리로, 즉 어리석은 곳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애쓰고 수고해야 한다라고 오늘 팔 절에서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하는 것으로만 끝난다고 나의 모든 죄가 사라져버리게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기도함과 동시에 나의 삶에서 그 죄를 끊어내고자 애를 쓰는 노력들을 기울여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보면 하나님께 회개하는 말씀, 어, 기도들을 우리가 잘 돌아보게 되면 대부분의 회개의 기도가 같은 기도들일 때가 많습니다. 나의 같은 연약함 때문에 계속 똑같은 하나님께 회개의 기도를 드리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회개하고 내가 그게 나의 약점이고 잘못이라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 해결되지 못해서 반복적으로 그 잘못을 저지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반복적으로 짓는 죄들에 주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연약한 부분들을 완전하게 근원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즉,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라는 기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죄를 짓게 하는 그 마음의 문제, 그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나님과 함께 씨름해야 한다는 겁니다. 씨름한다는 표현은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 기도하는 것과 더불어 나의 삶에서 그 연약함과 부족함을 해결하고자 이겨내고자 애를 쓰고 씨름해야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와 같이 나의 죄라는 것을 해결한다, 해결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 회개하는 것과 동시에 나의 삶에서 그것을 끊어내고자 수고하고 애쓰는 일들이 함께 복합적으로 일어나게 되었을 때에 그 죄로부터 우리가 자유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순간적으로 죄를 회개, 회개하고 순간적으로 정결함을 얻을 수는 있지만 그 죄의 사슬을 완전하게 끊어내지 못하면 또다시 그 죄를 짓게 되고 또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게 되는 어리석은, 어, 인간들의 본성을 하나님께서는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 시편 말씀을 통하여서 그 부분을 주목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삶을 살아가시면서 오늘 또 말씀을 기억하시며 내가 반복적으로 하나님께 짓는 죄악들이 무엇일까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반복적으로 죄를 짓게 하는 내 마음의 문제 혹은 내 삶의 태도, 자세는 무엇인가? 교만함인가? 아니면 내 정욕인가? 그러한 나의 마음의 근원적인 부분들을 깊이 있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하나님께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함께 기도함과 동시에 나의 삶에서 그것을 절제하고 또한 내가 다스릴 수 있도록 애를 쓰고 수고함을 통하여 죄로부터 완전하게 자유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애를 쓰며 노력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어, 긍휼하게 여기시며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내가 혼자 이겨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 문제를 어, 다루려 애를 쓸 때에 하나님께서 도움의 손길도 주실 것이고 위로와 능력도 허락하여 주시어서 나의 힘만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써 그 어려움들을 잘 이겨내게 우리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을 가지시고 오늘 하루도 비록 내가 연약하고 부족하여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용서해 주실 마음을 가지고 오늘 시편 말씀을 허락하여 주셨던 것과 같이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문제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아가리라 라는 결단함을 갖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모두는 연약한 죄악된 사람들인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세상에 용서받지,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지 못할 죄도 없고 사람도 없음을 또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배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육신의 약함 때문에 혹은 마음의 연약함과 부족함 때문에 죄에 노출되게 되고 죄에 빠지게 될 때가 있음을 우리의 삶에서 어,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럴 때마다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 그 죄악된 것들을 가지고 나아가 엎드려 회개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회개하는 것과 더불어 나의 삶에 그 죄를 짓게 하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과 함께 씨름하게 하시고, 또한 나의 삶에서 그것을 끊어낼 수 있도록 내가 노력하고 수고하는 일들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완전하게 그 죄악된 부분으로부터 자유하게 하시고 자유할 수 있게 되는 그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되어져서 내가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여서 죄를 완전히 끊어내고 정결함과 거룩함의 자리에 항상 머물게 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하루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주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가고자 애를 쓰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